할 때 이거 걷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 해봐.
그 각 팀의 심판은 4명이니까 4분이 다 귀퉁이에서라.
이쪽이 서브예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우리 이쪽.
이쪽 이거 서브.
우리 이쪽.
해피 족구단 화이팅!
아, 이게 형 어디 아니니까.
아, 채영 씨 또 있어 여기.
두 팀은 C팀입니다.
안 마시면 안 돼요.
아이, 아니, 잠깐만.
가만히 있어. 아, 준우승 했는데 이게 되겠어? 한 명 누구야?
기용이.
하나, 둘, 셋. 파이팅!
저기 김치예요. 고기에 싸서 드시라고.
이걸 먹기 위해 3년을 기다렸다.
야, 손 바빠지는데?
애기들 고기만 먼저 좀 빨리 잘라주고. 해도 되겠는데?
안 돼.
저희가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고생 진짜 많이 했어요.
보수는 딱 이렇게 나타나는 거야.
아니, 아유, 형 전화도 안 받아. 어? 아, 진짜? 네. 아니, 근데 씨는 계속 안, 씨는 계속 빠지네.
C가 2가 나오는데.
이 있어, 이제 이 들어와, 이 맞아, 이.
두 번씩 해야 돼. 어차피.
검사할 때 이거 걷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 해봐. 일단 하고.
엄마
끝난 말이에요. 이게 구장 사정이 영 좋지 않은데요?
네, 아, 이거 몇 번 그래서 AS 신청도 하고 있는데 한다고 했는데 아직도 끝나고 이게
맞고 까르는 게 낫겠다.
오케이.
안 맞노? 자, 안녕하십니까, 최장원입니다. 자, 오늘 해피 족구대 1회가 처음 시작하게 되는데, 저희 하는 목적은 저희 족구의 단합과 화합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너무 승부에 연연하지 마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해서 다친 사람 없고 기분 나빠하는 사람 없는 경기가 될 수 있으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감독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심판만 복종해서 한번 우리가 무사히 한번 끝냅시다.
그리고 애매한 기준이 생길 때는 주심하고 부심이 상의해서 정할 수 있도록 경기는 잠시 중단하고, 아셨죠? 그러니까 완전히 넘어간 공 기준으로 그렇게 심판은 하시는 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경기는 이건 시합이다 보니까 나가 있어도 잡거나 이런 거 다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어떻게 간다고?
자, 고생하십시오. 아, 이렇게 하면서 쭉 돌아가고 바꾸면 되잖아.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이거만 열어.
말로만 하면
여기
나이스!
이거 많이 허리가 잘.
나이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 찍었나?
아니, 안 찍혔어, 안 찍혔어, 안 찍혔어.
그런 거 찍으면 안 되지.
제덕이 형 내 뺏기 찍었네요.
야, 저거 좀 받아. 어? 저거 좀 받아.
아, 좋아.
뭐 노죠?
오! 이게 먼저.
야, 올리라.
내 밑에 거 하나 없는.
자, 사진 한번 찍어요. 사진 한번 찍어. 악수하는 사진으로, 악수하는 사진으로.
자, C팀, E팀 결승전 있겠습니다. 점수판 보시면 승률로 다 6점씩이라 결승전 진행합니다.
네, 저희 해피족구회는 2015년도에 결성이 돼서 매 주말마다 또 공휴일마다 25명의 회원들이 나와서 족구를 하고 있고요. 이름에서 나와 있듯이 행복하게 사는 게 목적이고요. 저희 가장들이 서로 웃을 일이 사실 많지 않은데 서로 웃고 친목을 나누면서 매주 운동을 통해서 정말 행복을 느끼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해야. 좋아 좋아. 오케이. 우리 이겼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족 같고 형 동생 우애 있고 그리고 제일 우선적인 게 가족이고 직장이고 그리고 세 번째가 족구입니다.
MVP.
야야 원숭이 가자. 자, 2대1 맞지? 2대1 이제.
빨리 빨리 비켜 비켜. 어자. 화이팅! 화이팅! 자, 자, 수비대요, 수비대요. 수비대요.
하나, 둘, 셋.
자, 조별로 쓰세요 이제. 아니 그리고 저기 이제
남바 다 먹여놨어.
야, 내 이름 쓰지 마.
왜 내 이름 써?
아, 나 아까 엎어져 갖고 있다가 내 이름 안 적어줘.
B팀, B팀, D팀. 오케이. 야, 꼴찌가 없네, 요번에. 네. 요번에 꼴찌가 없어. <laughs> 야, 요번에 꼴찌가 없다. 4-4다, 4-4.
잡아봐. 이거 우리 MVP 뽑는 우리 상화 씨, 나 회장.
임재영 여기. 완전 사심 가득이다.
자, 여기. 김종류. 자, 오, 김종류가 4명.
임재영 여기 있다.
2위가 2팀. 그리고 우승팀은 C팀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시상식을 할 건데. 자, 준우승팀 나가세요. 나가서 한 분씩.
한 명씩 와서.
감사합니다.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여기 봐요.
하나씩. 더 나가요.
같이 찍어, 여기 와서.
여기 와서 같이 찍어. 우리가 움직이냐.
하나씩.
준우승 했는데 움직여야 되겠어.
받으시고. 또 누구야?
자, 여기 봐, 여기 봐.
한 명 누구야?
기웅이.
기웅이.
자, 여기 봐, 여기 봐.
사진 한 번씩 박아드려.
박수!
못 들겠어, 무거워서.
자,
우승팀.
오.
예, 용식 형님.
용식이 형이요?
자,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박수, 박수.
박수.
자, MVP.
자, 저희가 여기 팀 23분이 추첨을 하셨고요. 자, 김용유 씨.
김정유.
아, 김종유. 어느 분이시죠? 네. 김종유 씨 5표. 자, 윤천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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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표. 자, 임채영 씨 4표. 자, 김상환 3표. 자, 최현철님 3표. 자, 송복현님, 송복현 1표. 최강태 1표. 이상으로 지금 김종유님하고 윤천현 씨가 5표씩입니다. 그 두 분이서 어떻게 해결해요?
알았어. 아니야, 가만 있어. 아니야, 이거 조용.
젊은 애 가져가는 거야.
아니야. 가위바위보 세판 한다, 세판.
자, 잠깐만. 통상 이렇게 되면은 나이 어린 사람한테 주는 거야.
아니다. 1등에서 나와야 돼.
형님 시작해. 야, 여자, 야, 같이 여기 찍어. 여기 같이.
받는 걸 찍어야지.
이거 아니야, 이거
헷갈려야 돼.
아니야. 이거 와봐. 이거 잡고.
네,
이거 잡고 이쪽.
야, 막걸리.
이렇게 잡고. 아니, 그러면 아무것도 하고 이거를.
다 마시면 안 돼요.
아니, 또.
아이, 가만히 있어.
아니, 잠깐만.
하지 마.
멀면다.
아니 종류도 한 잔 줘. 종류 한 잔 줘.
하나씩 먹어. 이게 투표 많이 먹은 사람들 그 사람부터 순서대로 먹어요. 그러면.
종류 한 잔 줘.
더 볼게.
자,
여기서 또 먹어.
회장님도 안 먹으면
여기서 또 먹자고.
다 먹어, 다 먹어.
줄질 않아요.
완샷해, 완샷.
됐어, 됐어.
야, 다 먹어, 다 먹어.
보여, 보여? 자, 자. 또 먹어, 또 먹어.
아유, 많아야.
자, 줄 서세요.
보여, 보여?
줄 서세요. 줄 서세요. 자, 줄 서세요.
이거 이거 되는 거야?
아, 야, 아무거나 갖고 와. 편수 냄비, 전골 냄비 아무거나 갖고 와.
이게 5명이야, 몇 명이야? 5명이죠, 무조건? 5개.
그래서 5개.
형을 또 우지경 같이. 자, 오늘 재밌게 하고 준비한 거 많이 다 드시고 하여튼 마무리 잘하고 헤어지도록 합시다. 아, 빨리 회장님도 오세요. 센터야. 내가 보여줄게 내가.
총무님 빨리 와.
아니, 이렇게.
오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무기농. 불판 유기농? 유기농?
불판 하나야?
유기농이야.
야, 이씨 형님이 그냥 유기농이라고 잘못 말을 해도 그냥 예, 그럼 맞네요.
아니.
유기농이네요. 그러는 거야.
뭔가 많이 준비하셨네.
아니 이거 저기 김치예요. 고기에 싸서 드시라고.
이걸 먹기 위해 3년을 기다렸다.
알타리 김치하고.
와.
고기가 있어서. 아이고, 고기 이거 안 돼.
이거 먼저.
접시
나눠 먹어.
아니야, 지금 오고 있나 봐요.
이웃집.
희정 언니, 아니 저는 이걸 저 위에다가 하나씩만 좀 놔줘. 테이블에다.
야, 손 바빠지는데?
이거 뭐 냄새만 풍기고 어떻게 입으로 들어가는 건 없나 봐요?
아니, 손 마무리.
아직은.
이제.
야, 명진아.
예?
고기 맛있겠죠?
예, 맛있어요.
못 달라고?
애기들 고기만 먼저 좀 빨리 잘라주고 드릴게요.
선생님을 내가 몇 년을 다녔는데.
지민이는 다 먹을 수 있어? 아, 다 못 먹어. 못 먹지. 다 먹을 수 있어? 아유, 먹고 더 드세요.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그럼 우리 3등에서 우리 못 하잖아.
아, 이거 고양이도 비싼 거네.
두부.
두부?
두부.
두부.
먹는 두부인데 그냥 두부.
아, 그래.
고기 타도 되겠는데? 네. 저 송복한 형님이 10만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해피 해피 화이팅!